아주 귀엽고 또 한편으로는 늠름하게 생긴 도마뱀이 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. 저에게 무언가 할 말이 있는 것 같은데요. 눈빛도 간절합니다. 과연 저에게 무엇을 바랄까요? 도마뱀은 정말 신기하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한편으로는 또 귀엽기도 한데요. 가까이 다가가서 봐도 전혀 무섭지 않습니다. 도마뱀들은 많은 애니메이션의 주인공으로 활약도 하고 있는데요. 라푼젤에도 나오죠. 이런 도마뱀을 이렇게 가까이서 바라볼 수 있는 건 저에게 커다란 행복입니다. 최근 들어 부쩍 파충류를 집에서 키우시는 분들 정말 많다고 들었는데요. 생각보다 굉장히 장점이 많고 또 키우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그다지 없다고 합니다. 다만 온도를 조금 따뜻하게 해줘야 될 것 같고요. 습도도 어느 정도 유지를 해줘야 한다고 합니다. 저는 지금 집에서 개구리를 두 마리 키우고 있는데요. 개구리와 함께 옆에 또 이렇게 귀여운 도마뱀도 키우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진지하게 해보고 있습니다. 도마뱀은 살아있는 먹이를 줘야 하는데요. 귀뚜라미나 파리, 밀웜 그런 것들을 주면 아주 맛있게 먹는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 친구가 살고 있는 집 위에는 어떤 녀석이 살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? 네, 거북이입니다. 우리에게 늘 행운을 전해주는 거북이가 엉금엉금 느릿느릿 산책을 즐기고 있는데요. 거북이는 아주 귀엽습니다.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늠름한 도마뱀과 위에는 거북이가 함께 살고 있습니다. 그러나 둘이 함께 살면 안 되겠죠? 이렇게 따로 분리를 해서 이곳에서는 사람들에게 관람을 시켜주고 있는데요. 이렇게 이곳에 가끔 와서 시간을 보내면 저는 마치 아프리카에 와 있는 그런 기분을 얻곤 합니다. 과연 저는 도마뱀을 집에서 키우는 날이 올 수 있을까요? 그건 저도 잘 모르겠는데요. 깊이 생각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.